와, 사랑하는 새로운 덕양소입니다. 우리 양생 여러분들도 저와 마찬가지로 수많은 애니메이션을 시청하고 계실 텐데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우리나라에서 개최되는 애니메이션 영화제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각종 단편, 장편부터 우리에게 익숙한 일본 애니메이션, 그리고 애니메이션을 제작한 감독님들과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영화제 부천국제애니메이션페스티벌 BIAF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이번 행사에는 부천시 50주년과 BIAF 25주년을 기념하여 보다 알차고 재밌는 프로그램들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덕양소를 실제로 볼 수 있는 기회, 마지막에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번에 부천에서 10월 20일부터 10월 24일 5일간 열리게 될 부천국제애니메이션페스티벌 BIAF. BIAF는 국제 경쟁을 중심으로 하는 애니메이션 영화제인데요. 무려 아카데미 공식 지정 국제 애니메이션 영화제로 칸, 베를린 등 국제 영화제 선정작과 안시 애니메이션 영화제 대상을 수상한 작품, 그리고 일본의 최신 화제작까지 모두 BIAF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또한 애니메이션 장르 매력을 전파하고 애니메이션의 예술과 산업의 중심 역할을 하고 있는 권위 있는 영화제입니다. 애니메이션의 매력을 전파한다는 점에서 덕후로서 너무나 감사한 영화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유명 애니메이션 상영부터 시작해 각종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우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상영작부터 한번 살짝쿵 알아보도록 할까요? 로봇과 친구가 된 강아지의 이야기. 올해 칸 영화제 special screening 작품, 아카데미 nomination에 기대 중인 작품인 파블로 베레르 감독의 로봇 드림을 시작으로 국제 경쟁 장편 부문엔 쿄애니 이시하라 타츠야 감독, 울려라 유포니엄, 앙상블 콘테스트, 최근 일본에서 개봉하여 좋은 평가를 얻은 드래곤볼 작가 토리야마 아키라 작품 원작 요코시마 토시히사 감독 샌드랜드, 동물들을 고객으로 모시는 북극백화점에서 노련한 컨시어지로 거듭나기 위해 무수한 동물 고객들의 요청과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아키노의 이야기, 이타지 요시미 감독의 북극백화점 컨시어지, 로미와 조지의 우주 이야기, 니시미 쇼지로 감독의 불새의 에덴의 꽃, 이 외에도 많은 감독님들의 자신만의 색깔을 뽐내는 각양각색의 장편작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편작 부문도 상당히 많은 작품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특히 인상적이었던 작품은 고독사 후 발견까지 단절된 시공간의 기록을 타임랩스로 보여주는 우리나라 여은아 감독의 유령이 떠난 자리, 우리들의 어릴 적 친구들 그리고 이별에 관한 이야기를 몽글몽글하게 풀어낸 작품, 쿄애니에서 많은 작품을 연출했던 야마다 나오코 감독의 기억의 정원, 그리고 학생들이 참여하는 국제 경쟁 부문에서 명경이와 우주 이야기를 담은 전다현 감독의 안녕 우주, TVN commissioned 부문에서 저도 리뷰한 적 있는 야노 호나미 감독의 트라이건 스탬피드 엔딩 애니메이션, 청강대 졸업작품으로 소개해드렸던 강압솔 이유린 감독의 재회, 허여운 춘식이의 이야기 이진우 감독의 도도도 춘식이, BT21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신하란 손지은 감독의 BT21 5주년 뮤직비디오 등등 많은 우리나라 감독님들이 참여하시고 세계적으로 여러 부문에서 다양한 작품들과 경쟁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최근 영화 오펜하이머에서 주인공 오펜하이머를 연기하면서 완벽한 연기를 보여줬던 킬리언 머피 배우가 목소리를 연기한 켄즈케 왕국과 베를린 영화제에서 큰 화제를 몰고 온 화제작 화이트 플라스틱 스카이도 상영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BIAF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고 관심이 생긴 작품은 꼭 예매해보세요. 와, 다만 생각만 해도 가슴이 웅장해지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한국 작품들끼리 경쟁하는 한국 단편 경쟁 부문도 있고, 특별하게 준비된 special screening에선 금의 나라 공주 사라와 모래나라 기술자 나란바야르의 사랑 이야기, 와타나베 코토노 감독의 금의 나라 모래나라가 상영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이 작품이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애니투게더 프로그램에서 각종 귀여운 애니메이션을, 그리고 디즈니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디즈니 특별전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클래식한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극장에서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이번 영화제 놓치면 안 되겠죠. 야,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해봤어 급인데요. 여기서 끝나면 좀 아쉽겠죠. 아직도 남아있어요. 마스터 클래스에서는 40년 이상 이어져온 엄청난 팬덤을 보유한 시리즈 마크로스의 감독 카와모리 쇼지 감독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데요. 마크로스 시리즈는 항상 노래, 사랑, 메카라는 세 가지 요소를 중심으로 새로운 작품 세계를 창조해왔는데 이러한 독특한 작품 세계관이 어떻게 탄생했는지 마크로스 시리즈가 형성될 때까지의 과정을 감독님 입으로 직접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마크로스의 팬이라면 놓치면 안 되겠죠. 쇼지 감독님뿐만 아니라 디즈니 작품 인어공주, 알라딘의 감독 존 머스커 감독님이 방한하여 진행하는 마스터 클래스, 주토피아의 브래드 사이먼스 프로듀서 또한 행사장을 찾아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오펜하이머의 킬리언 머피가 목소리를 연기한 켄즈케 왕국, 베를린 영화제 화제작 화이트 플라스틱 스카이, 일본의 샌드랜드, 울려라 유포니엄, 앙상블 콘테스트, 북극백화점의 컨시어지, 불새 에덴의 꽃, 위 작품들의 감독님들이 방한하여 비아프를 방문해주실 예정이라고 합니다. 야, 영화제 클래스 미쳤습니다. 이번에 부천시 50주년과 BIAF 25주년을 기념하여 부대 행사도 알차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특별히 e스포츠 대회도 개최가 되는데 이번 제5회 BIAF e스포츠 대회는 부천시 50주년을 맞아 60세 이상의 시니어분들이 참여 가능한 오목대회를 카트라이더와 함께 진행합니다. 또한 BIAF 방문객과 부천 시민들을 위해 준비한 부천필 하모닉 오케스트라와 함께하는 디즈니 애니메이션 OST 콘서트, 판타지아, 인어공주, 주토피아 겨울왕국 등 다양하고 아름다운 OST 선율을 노래하고 비아프가 준비한 특별 게스트 디즈니의 거장 감독들을 만나볼 수 있을 예정이에요. 이번 OST 콘서트는 배성재 아나운서가 사회, 세계적인 지휘자 최정우, 수준급 무대를 보여주는 부천필 하모닉 오케스트라, 그리고 디즈니의 거장 인어공주 존 머스커 감독, 겨울왕국 애덤 레비 감독, 주토피아 브래드 사이먼스 프로듀서가 게스트로 무대에 올라 공연을 빛내주실 예정인데요. 부천필 하모닉 오케스트라와 함께하는 디즈니 애니메이션 OST 콘서트는 10월 21일 토요일 오후 5시부터 오후 7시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부천 아트센터 야외 스크린에서 동시 송출이 진행되니까요. 선선한 가을 날씨 마음껏 즐기면서 디즈니의 선율에 몸을 맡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덕양소를 실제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 Work in Progress 아가미 감독노트 첫 번째 숨, 구병모 감독님의 아가미를 원작으로 한 안재훈 감독님의 장편 애니메이션 아가미에 대한 제작 비하인드를 소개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이 프로그램에서 저 덕양소가 진행을 맡게 되었습니다. 구병모 작가님의 팬분들이나 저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안재훈 감독님의 팬분들은 꼭 10월 22일 Work in Progress 아가미 감독노트를 예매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설명이 상당히 길었는데요. 그냥 살짝 훅만 들어도 굉장히 알차다고 느껴지지 않나요? 우리에게 친숙한 애니메이션부터 예술성 가득한 국제 작품들까지 비아프에서 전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이벤트 들어갑니다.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있는 구글폼 링크를 클릭하셔서 간단한 퀴즈와 설문조사에 참여해주시면 비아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각종 배지와 티켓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참고해주세요. 자, 이렇게 오늘은 부천국제 애니메이션 페스티벌 비아프에 대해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이번에 꼭 참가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좋은 영화제가 있다는 사실에 저 덕양소도 너무 설레는데요. 이번에 애니메이션 영화제에 참여하시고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감독님들의 열정을 몸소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덕양소도 만나러 와주시면 더 좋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까지 부탁드립니다.